거기 계십시오. 저에게 너무 가까이 오시면 위험하니까요. 진실한 마음으로 두루 인류를 사랑하라. 빛의 수도사 크리덴쟈. 저는 제가 택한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 왔습니다. 나는 더 분발해야만 한다. 이 힘으로 더 많은 이들을 도울 수 있습니다. 마치 빛처럼 흔들림 없이 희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당신의 신뢰에 감사드립니다. 이것은 저의 새로운 사명일까요? 편지 정리는 마쳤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감정에 호응하는 건 능하지 않으나 몸이 별의 바다의 파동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번 항해에도 빛의 가호가 있기를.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까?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고 계시군요. 저도 이해합니다. 제 몸 말씀이신가요? 걱정 마십시오. 이 몸이 짊어진 것은 한때 저의 유일한 존재 가치였고 가장 중요한 사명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제 진심이 바라는 것의 그림자이죠. 신의 벌이든 기적이든 정해진 운명 같은 건 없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당신께 감사드립니다. 거기 계십시오. 저에게 너무 가까이 오시면 위험하니까요. 몸도 마음도 평안하고 따뜻해요. 고마워요. 우리가 짊어진 사명, 깊이 새기고 잊지 말지니. 출발할 시간입니다. 고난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병든 자와 약자를 구하라. 그 희생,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빛은 만인에게 희망을 부여하고 살아있는 모든 존재를 수호하리라. 이번에는 사명을 완수하고 모두가 무사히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참으로 기쁜 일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집행 완료.
평안한 잠을 누리소서. 두 번 다시 다가오지 마십시오. 끝입니다. 멈추십시오. 체념하십시오. 빛이 나를 이끌어준다. 빛이여, 살아있는 모든 존재를 수호하리라. 맡겨주십시오. 소용없다. 어, 감사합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당신의 선택을 믿습니다. 당신의 계획을 계속합시다. 저는 괜찮습니다. 빛의 기적과 함께 영원히 이 길을 비추리라.